칫솔로 그릴래.
<laughs> 규민아, 우리도 그리는 거야? 뭐 그려, 뭐 그려, 뭐 그려?
지금 이 칫솔을 보니까 생각난 게 있어서 한번 그려볼 거야. 자, 먼저 크게.
오, 와, 크게. <laughs> 어?
자, 그 다음에 여기서 내가 입을 그려줄게.
우와, 입이 정말 크다. 우와, 응.
아, 해봐.
아,
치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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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
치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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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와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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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글.
와글와글와글.
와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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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글.
거품이 났어.
어, 그러게.
부끄부끄.
<laughs> 부끄부끄. 칭찬이 많이 들어서 부끄부끄.
내 이빨은 이렇게, 이렇게 많고, 니는 이렇게 한 개가 있잖아.
응? 응.
이게 너무 귀여워.
맞아. 정말?
아, 그래서 이 이빨이 썩어서 없어지면 안 되니까 가지고 가서 보고 칫솔을 잘 하면은 다른 이빨도 다 나고 더 귀여워질 수 있을 것 같아.
그래. 응. 아, 정말 그렇게 될 수 있을까?